일 년 내내 기다렸어. 내 생일이야. 축하해, 호세. 이제 준비하자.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당연히 제일 중요한 것부터 해야지. 케이크. 준비 완료. 이제 몇 분만 기다리면 돼. 절대 잊으면 안 돼. 내 케이크를 잊을 리가 있겠어? 걱정 마. 구워지는 동안 토핑을 만들자. 딸기 맛으로 할래. 신선한 딸기 좀 찾아올게. 와, 내가 심은 딸기 어디 갔지? 에? 어비, 꼬마 원숭이. 너희 내 채소밭에서 딸기 가져갔어? 그러면 네 뒤에 있는 건 뭐야? 오늘은 내 생일인데 너희가 이렇게 할 줄은 몰랐어. 더 이상 딸기가 없어. 진정해, 호세. 다른 과일로 하면 어때? 좋은 생각이야. 나 과일 좋아해. 이제 우유 넣고 섞고 믹서 돌린다.
뚜껑!
으아! 아이고, 호세. <laughs> 드디어 끝냈어. 무슨 냄새지? 케이크 꺼내는 걸 깜빡했어. 내 케이크 안 돼. 완전히 타버렸어. 진정해, 호세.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초를 불고 소원을 빌어봐. 무슨 소원을 빌었어? 오비랑 꼬마 원숭이가? 뭐 말도 안 돼. 그들이 너에게 깜짝 파티를 열어줬어. 그래서 내 딸기를 가져간 거구나. 정말 고마워. 이번 생일은 최고야. 생일 축하해, 호세. 신사숙녀 여러분, 위대한 호세 코밀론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마술을 선보일 거예요. 잘 지켜봐 주세요. 카드를 뽑아주세요. 눈을 감아야 해. 그래야 안 보일 거야. 나는 이걸로 할게. 끝났어, 호세. 이제 네가 뽑은 카드를 맞춰볼게. 자, 네가 선택한 건 빨간 카드야. 아니야, 그게 아니었어. 노란 카드? 아니. 파란 카드? 아니야. 이 카드들은 잘 안 돼. 이 마술 별로야. 더 나은 걸 할게. 이 공을 공중에 띄울 거야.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아, 살짝 밀어줘야겠어. 공, 공중에 머물러라. 호세, 조심해! 어, 어, 아프다. 괜찮아, 호세. 모든 사람이 마술사가 될 수는 없어. 난 할 수 있어. 최고의 마술을 마지막에 남겨뒀어. 여기 기다려.
아기 토끼야, 어디 있니? 오비, 네가 필요해. 알겠지? 따라. 비비디 바비디 부. 이 토끼는 흔적 없이 사라질 거야. 축하해, 호세. 성공했어. 봤어? 토끼와 모자를 사라지게 했어. 호세. 안 사라진 건 아마 배고파서일 거야. 위대한 마술사 호세 코밀론이 항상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마지막 마술을 선보일 거야. 이 케이크 한 조각을 사라지게 할 거야. 알라카잠. 아움. 따라. 신사숙녀 여러분, 위대한 마술사 호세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방금 뛰어놀아서 너무 배고파. 음, 근데 뭘 먹지? 아, 과일 젤리! 좋은 생각이야, 호세. 이 틀로 젤리를 토끼 모양으로 만들자. 토끼 모양 젤리? 내가 딱 원하던 거야. 빨리 줘, 빨리 줘. 오. 잠깐만, 먼저 만들어야지. 이제 준비 완료. 여기 물도 있고 이제 가루를 넣자. 딸기 젤리? 섞어 섞어. 그리고 뭐로 만든 젤리지? 그것도 섞고 라임 젤리도 맛있겠다. 음.
호세, 마시면 안 돼. 틀에 부어야 해.
어, 젤리 음료인 줄 알았어. 미안해.
괜찮아. 다시 만들면 돼.
알았어.
여기 틀 있어. 이제 냉장고에 넣자.
어, 안 돼. 냉장고가 꽉 찼어. 뭘 좀 꺼내야겠어.
괜찮아, 호세. 그런데 뭘 꺼낼 거야?
여기다. 어, 다 됐어. 어? 마법병이잖아. 조금 부으면 더 맛있을 거야.
그게 될까?
당연하지.
이제 차가워질 때까지 기다리자.
기다릴 수 있어. 근데 얼마나 걸려?
금방 될 거야.
아, 안 돼. 너무 오래 걸려. 됐다. 토끼 젤리, 빨간 토끼, 노란 토끼, 초록 토끼. 이제 먹어보자. 어우,
이상하다, 호세.
어우.
마법병 때문인 것 같아. 빨리 잡아.
너무 피곤해. 더는 못 뛰겠어. 나 포기할래.
호세, 진짜로 원한다면 포기하면 안 돼. 계획을 세워야 해. 계획 말이야.
어, 계획? 계획은 뛰고 토끼를 잡고. 알았다! 당근 모양 젤리가 필요해. 음, 토끼야, 여기 봐봐. 당근 젤리. 아우, 음, 음,
잘했어, 호세. 네가 해냈어.
맛있다. 먹을 시간이야. 컵케이크.
컵케이크 좋아해. 여기 레시피 책이 있어.
재미있는 컵케이크 레시피? 내가 해볼게. 책은 필요 없어. 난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정말? 컵케이크를 만들자. 시작해보자.
이제 가장 재미있는 부분, 아이싱이야.
와, 정말 멋지다.
그렇지? 이제 맛을 봐야 해. 아우, 맛있어. 유일한 문제는 너무 작아. 좋은 생각이 있어. 마법의 물방울이 그들을 크게 만들어줄 거야.
하지만 호세, 책에는 마법의 물방울에 대한 언급이 없어.
책은 베이커 호세를 몰라. 나를 믿어. 너에게 한 방울, 너에게도 한 방울, 또 한 방울. 봐, 작동하고 있어. 오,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이리 와. 어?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호세, 조심해.
어, 아.
그들이 생각보다 똑똑해.
하지만 나도 똑똑해. 내가 잡을 거야.
여기 호세, 도움이 될 거야.
이제는 도망 못 갈 거야. 어,
거기 호세, 오른쪽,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
봐, 하나 잡았어. 내 마법 떨어져. 어. 에, 좋은 생각이 있어.
세상에, 다음번에는 레시피를 따를 거야. 약속해. 이제는 내 배만 따를 거야. 아움.
고마워, 호세. 안녕, 호세. 뭐 하고 있어?
음식을 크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책을 찾았어. 멋지지?
대단한데? 나도 궁금해졌어. 볼 수 있을까?
물론이지. 이걸 사과와 섞기만 하면... 됐다! 성공이야! 이제 사과 수박이 됐어.
놀라워. 맛도 똑같을까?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지. 엄, 엄, 어음. 맛있어. 사과를 다 먹었더니 목이 마르네. 물 좀 마셔야겠어.
잠깐, 호세. 그건 물이 아니야. 그건...
뭐라고?
호세, 네가 거인이 됐어.
대박! 나는 항상 거인이 되고 싶었어. 어른들용 과일을 먹을 거야. 내 수박 어디 있지?
저기 있어.
말도 안 돼. 내 수박이 올리브 크기잖아. 이건 맛도 못 볼 거야. 나 거인이고 싶지 않아.
사이즈를 줄이는 레시피가 있을 거야. 여기!
제발 빨리 해줘. 거인이 되니까 엄청 배고파졌어. 아우.
잠깐만 기다려. 다 됐어, 호세.
좋았어. 이제 정상으로 돌아갈 거야.
어, 어, 미안해, 호세. 좋은 소식은 음식이 엄청 커 보인다는 거야.
나쁜 소식은 내 입이 작아졌다는 거지.
어, 이런. 널 원래대로 돌려놓는 레시피가 없는 것 같아.
안 돼. 평생 개미 입으로 살고 싶지 않아.
잠깐! 네가 파란색 걸 먹고 거인이 됐고 빨간색 걸 먹고 작아졌으니 둘을 섞으면 어떨까?
실패하면? 내가 영원히 사라지면 어떡해?
글쎄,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지.
아니야, 안 돼. 내가 사라졌다고 말하지 마.
사과 먹을래?
휴, 다행이다. 성공했어.
우리가 해냈어, 호세.
사과야, 이제 다시는 널 바꾸지 않을게. 과일은 원래대로가 제일 좋아. 아움. 오늘은 캠핑 날이야. 드디어 별똥별을 볼 수 있겠어.
정말 재미있을 거야, 호세. 그리고 이번 유성우는 천년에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아.
천년? 그럼 이번 유성우는 절대 놓치면 안 되겠어.
내가 가져온 거 봐.
우와, 정말 대단해. 내가 가져온 것도 여기 있어. 따란!
와우!
여기다 둘게. 이제 하늘에서 유성우가 보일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 어, 안 돼. 하늘에 구름이 너무 많아. 아무것도 안 보여.
걱정 마, 호세. 저쪽으로 가자. 저기는 구름이 없어.
맞아, 여기야. 우와, 정말 예쁘다. 이제 보인다. 유성우야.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디?
저기야.
아, 호세, 저건 별이 아니라 반딧불이야.
어, 안 돼.
저쪽으로 가보자.
좋아, 뛰어가자. 천년을 더 기다리고 싶지 않아. 빨리 가자.
여기 완벽한 장소야. 봐, 모두 완벽해. 내가 캠프파이어를 피울게. 방금 무슨 소리였지? 곰인가?
아니, 그건 내 배였어. 음, 배고프니까 마시멜로 좀 구워 먹을까? 안에 있는지 찾아볼게. 마시멜로 어디 있지?
봐봐. 천년에 한 번 있는 유성우야. 유성우! 호세! 호세! 빨리 빨리! 시작됐어!
뭐라고? 유성우? 흐, 어, 어, 안 돼. 거의 끝나가잖아.
소원 빌어, 호세. 무슨 소원을 빌었어?
따라. 아우.